들린다. 발소리 발소리.
아, 이 새끼 죽여.
문에서 문에서 발소리.
됐어 됐어.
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
이렇게 이렇게. 근데 기절하는 새끼. 어야 죽었지.
죽였어. 아, 씨발!
오, 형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미친년아! 아, 한 명 살아온다? 와, 둘 다 극혐인데?
아, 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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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
극혐인데 뭐하냐?
어우 씨발, 좆될 뻔했다 진짜.
와, 씨발년아. 아, 배소는 개새끼 아니야, 이거. <laughs>
한 명 또 왔어.
와 씨발.
나 나 나 총알 없어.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. 총알 없어.
잠시만 잠시만.
기다려, 나, 씨발.
나오면 있어 나오면 있어.
배소나 기절시켰다고, 씨발.
밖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
오케이 다행이다 그럼.
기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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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Nice nice nice. 위 한 명 더, 위 한 명 더 있었어.
일 층이야.
아 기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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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으으으. 자, 한명 살리고 있다. 한 명 살리고 있다.
오케이 nice.
나이스 나이스.
학교 짱 먹었다. <laughs>
상우가 상이요.